안녕하세요. 비누공예 지도사 자격증 과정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누공예 지도사 자격증 과정은 비누의 이론을 많이 이렇게 하는 수업은 아니고요. 말 그대로 비누공예, 비누를 이용해서 얼마나 예쁜 작품들을 만들고 다양한 작품들이 있는지 이렇게 습득하실 수 있는 그런 수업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그리고 저희 비누 그렇다고 해서 간단한 제품만 들어있는 건 아니고요. CP 비누 만들기도 4과목, 4종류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MP 비누 만들기에서도 다양한 기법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한번 저희 간단하게 이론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MP 비누, 저희가 이제 수업을 진행할 때 가장 먼저 처음 비누를 접하실 때 궁금한 게 도대체 CP는 뭐고 MP는 뭔가 인데, 그냥 저희가 가장 크게 나눠 봤어요. 요거는 인터넷 검색만 하셔도 어학사전이나 무슨 백과사전에 나오는 그 정도 수준으로 저희가 구성을 했고요. MP 비누는 melting and pour의 약자로 녹고, 그러니까 녹이고 붓다, 녹이다 붓다. 그래서 녹여서 부어서 만드는 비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Melting and pour라고도 하고 melt and pour라고도 합니다. 네, 그래서 요거 보시면 되고, MP 비누 제작 시는 이제 시중에서 구매 가능하세요. 이렇게 네모난 벽돌 모양 1kg으로 고형으로 만들어진 비누 베이스고, 이 고형 고체로 만들어진 베이스를 녹여서 액체로 녹여서 저희가 필요한 천연 분말이라든가 색소, 향오일을 넣어서 제작하는 비누를 MP 비누라고 합니다. MP 비누 구입하실 때 크게 어려우실 건 없는데요. 단지 요새는 이제 트리에탄올 아민이라고 이제 TEA라고 부르는데, 얘가 이제 피부 자극 이런 걸 유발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물질이 비교적 없는 제품을 구매하시면 되고요. 구매 사이트에 들어가면 다 판매자분들께서 이런 거 다 기재해 놓으세요. TEA 무첨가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 MP 비누는 가장 중요한 게 보온 과정 없이, 그러니까 저희 CP 비누 같은 경우는 만들고 보온을 하고 또 4주에서 6주간 건조를 한 후에 사용하는데, MP 비누는 그런 게 필요 없이 만들고 나서 바로 바로 사용하셔도 되고, 한 다음날 사용하셔도 된다는 편리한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 CP 비누, 콜드 프로세스의 약자로 저온 제작 방식의 비누입니다. 저온 제작이에요. 이제 저도 예전부터 이제 비누 자격증을 딸 때는 숙성 비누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그 말보다는 저온 제작 방식의 비누다라고 알고 계시는 게 더 조금 나으실 것 같고, 천연 비누라고 명칭하는 비누들의 대부분이 CP 비누에 속합니다. CP 비누의 제작의 주 원료인 식물성 오일들의 열을 가하지 않고, 그러니까 저희가 열을 아예 가하진 않아요. 살짝 온도를 뭐 50도까지 60도까지 올리긴 하는데 그 정도 열이 아닌 HP 비누처럼 고온으로 만들어지는 비누가 아니라 낮은 온도에서 교반하여 만들어지는 비누를 말합니다. 대표적인 순서가 교반, trace, 붓기, 24시간에서 48시간 보온하고 여기서 빠졌지만 건조는 4주에서 6주 정도. 자, 4주에서 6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길게는 8주까지도 하세요. 요거는 본인의 선택사항이거나 사용해 봤을 때 4주 정도 사용했을 때가 좋더라, 6주 정도 사용했을 때가 좋더라 라고 다 다르기 때문에 저희가 기재를 따로 하진 않았습니다. 보통은 4주에서 6주 정도 건조를 하세요. 저희가 이 비누 만들 때 EM이라는 그 발효액, 그 용액을 사용해요. EM이라는 것은 어떤 것이냐? 유용 미생물균을 뜻합니다. 우리 인체에 좋은 발효물로서 뭐 김치, 요구르트 이런 데 들어있는 미생물 뭐 좋다고 하잖아요. 유산균은 뭐 그런 미생물류에 속하고요. 피부에 좀 좋다고 해서 EM을 요새 많이 사용을 하십니다. EM이 들어간 비누도 저희가 제작을 하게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그냥 넣어드렸어요. 자, 저희가 비누를 만들 때 이제 색을 냅니다. 여기 보면 천연 분말, oxide, 그다음에 뭐 액상 형태, 마이카, 식용색소 이렇게 있는데요. 천연 분말은 말 그대로 뭐 호박 분말, 진피 분말, 뭐 요새는 뭐 시금치 분말, 클로렐라 분말, 딸기 분말, 뭐 정말 수도 없이 많은 종류의 분말류가 있고요. 뭐 쑥 분말 이런 것도 있고, 그렇게 갖고 있는 걔네 고유의 색으로 비누의 색을 낼 때도 사용을 가능하다는 뜻이에요. 하지만 천연 분말 같은 경우는 MP 비누에서 만들었을 때의 색감과 이제 CP 비누, 보온과 이제 건조의 과정을 거쳐서 나온 비누에서의 색감이 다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약쑥 분말 같은 경우는 MP에서는 그 약쑥의 찐 초록 이런 느낌이 살아나는데요. 이제 CP 비누로 보온을 하고 건조를 하고 나왔을 때는 색깔이 변해요. 약쑥의 그 초록색이 아닌 약간 갈색 부분처럼 변하는 그런 경우는 있어요. 그래서 천연 분말로 CP 비누에 색을 낼 때는 꼭 테스터를 해보셔야 되세요. 네. 초록색 가루를 넣었다고 해서 초록색 비누로 만들어지진 않습니다. 꼭 유의하시면 되고요. 이제 oxide라는 거는 화장품 및 비누용 색소예요. 화장품 이렇게 여성분들 뭐 요거 화장품에 넣는 색소고요. 인체에 당연히 무해합니다. 그리고 물에 잘 풀어지고 이염이 없다고 보시면 되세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 oxide는 이제 보통은 분말 형태로 많이 나와요. 뭐 하얀색 같은 경우는 뭐 titanium dioxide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 oxide를 분말 형태로 그냥 사용하시면 조금 불편하세요. 비누액에 잘 개어지지 않든가 뭉치거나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저희 실습하면서 그 oxide나 이런 뭐 마이카 같은 분말을 뭉치지 않게 잘 풀었을 수 있는 기법이라기보단 그냥 뭐 요령 같은 걸 조금 넣어드렸기 때문에요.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시고, 시중에서도 분말 형태로도 팔고 액상 형태로 만들어서 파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카는 이제 펄감이 강하게 들어간 그런 분말 색소고요. 마이카도 이제 화장품이나 이런 거 만드는 데 쓰기 때문에 인체에 무해하게 인증받은 제품들로 사서 쓰시면 되세요. 그다음 식용색소. 식용색소는 뭐 저희가 이제 수업 중에 어떤 제품을 쓰는지 직접 말씀도 드리고요. 뭐 그냥 뭐 비누 이런 재료 판매하는 곳에서 파는 그런 식용색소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요 이론 부분에서 저희가 이제 공예 수업이지만 항상 조금 테스트를 하잖아요. 시험지를 치잖아요. 거의 이론 부분에서 많이 문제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습하는 데서 정말 쉬운 문제 위주로 많이 나갑니다. 그래서 이런 거 조금 알아두셔야 돼요. 이런 부분은. 네. 이제 천연 분말 권장량. 그러니까 천연 분말을 내가 MP 비누를 만들거나 CP 비누를 만들 때 얼만큼 넣느냐인데요. 저기 예시에 보면 MP 비누가 100g일 때는 1g, 그 다음에 CP 비누가 1kg일 때는 10에서 20g 정도 표기돼 있죠. 저게 무슨 말이냐면 그냥 총량의 1에서 2% 정도 첨가하세요 라는 거 권장량이고요. 이 천연 분말에 넣는 양은 정말 다 다른 분들이 많으세요. 심지어 저도 자격증을 여러 개 예전에 여러 군데서 딸 때도 협회마다 권장량은 다르고 강사님 또 만드시는 분들에 따라 권장량은 좀 다를 수 있어요. 10%까지 첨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가 다년간 비누를 만들어 봤을 때 1에서 2% 정도 넣었을 때가 가장 거품의 안정도도 있고 또 세안했을 때 이렇게 남는 부분도 없고, 그래서 가장 좀 적은 양을 쓰는 정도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 양은 이렇게 뭐 어디서 봤더니 10% 넣더라. 이게 잘못됐다는 건 아니에요. 그 10%가 잘못된 것도 아니고 1, 2%가 잘못된 것도 아니에요. 넣고 작업하시는 분의 그거에 따라서 바뀔 수 있는 양이고 말 그대로 권장량입니다. 에센셜 오일이나 저기 향이라고 돼 있는 거는 fragrance oil이에요. Fragrance oil, 향 오일이고 그 권장량은 총량, 저희가 만드는 비누 총량의 1에서 2% 내외. 굉장히 조금 들어가죠. 왜냐면 천연 오일, 에센셜 오일들도 피부에 자극을 유발하는 오일들이 있어요. 자극이라고 해서 뭐 막 까진다거나 이렇게 이런 위주가 아니라 뭐 페퍼민트 오일 같은 경우는 피부에 화한 느낌을 많이 줘요. 뭐 그런 오일도 있고, 뭐 이제 임산부들이 시나몬 오일 같은 거를 직접 사용하는 건 좀 안 좋다라고 많이 알고 계시죠. 그래서 가장 적은 양의 오일을 넣지만 그 오일의 성분 같은 거, 뭐 이렇게 피부 뭐 보습이나 유연 이런 거는 또 살리는 정도의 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향도 10%까지 넘는 분들도 있다라고는 알고 있는데 만들어 보시면 알겠지만 이 CP 비누는 워낙에 향이 많이 안 나요. CP 비누를 향을 진하게 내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고요. 물론 향이 나긴 합니다. MP 비누 같은 경우 1에서 2%만 넣어서 작업해 보셔도 진한 향을 좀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좋은 오일, 농도도 좋고 좋은 오일 사서 쓰시면 이 정도 양만으로도 충분히 향을 느끼실 수 있어요. 자, 비누공예 지도사 자격증을 취득한 후에는 무엇을 하나 라고 간단하게 써 있는데요. 이 과정 하나만으로는 부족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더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원래. 저도 이제 다른 자격증을 한 뭐 올해 수년 전에 따고서는 그거 하나에만 의존하는 게 아니에요. 거기서 나오는 작품이 있으면 걔를 어떻게 응용을 할까, 다른 재료를 넣으면 어떤 효과가 날까, 이거는 본인의 역량이에요. 저희 거 수업 실기가 꽤 많이 들어가 있는 과정이에요, 사실은. 일반적으로 비누 자격증 따실 때 CP 4개, 뭐 MP 3종류, 4종류 이렇게 하시는데 저희 꽤 많이 들어가 있고요. 다양하게. 그런데 이걸 한 번에 하나만 만들었다고 내게 되는 건 아니에요. 하나를 만들고 이거 왜 이래, 망쳐서 이상하네, 레시피가 잘못됐나, 이런 게 아니라 여러 번 많이 만들어 보시고 바꿔도 보시고 뭐 그렇게 연구도 하고 사실은 공부도 필요하시고 그래야 자기 게 된다고 생각하면 되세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공방 창업을 많이 하시죠. 그래서 공방 창업, 뭐 원데이 클래스나 취미반 운영, 네, 가능하고요. 비누 같은 수업은 저렴하진 않아요.
저희 공방에서는 뭐 원데이 클래스는 거의 없지만 자격증 위주로 하지만 한 번씩 이제 취미반 같은 거 할 때도 그렇게 저렴하게 하는 수업은 아니시고 이런 거는 본인이 수업료 정하시면 되죠. 한번 좀 어느 정도 되나 보시고, 그리고 문화센터, 뭐 학교, 기업, 단체 등 다양한 출강이 정말 가능하세요. 네, 저희도 문화센터에서 거의 매주 강사님들이 출강을 저희 이름으로 낸 수업으로 출강을 거의 매주 두세 분씩 하고 계시고, 학교에서도 아이들 뭐 특별활동, 또 교사님들 이런 뭐 배우기, 학부모님들 뭐 동호회 이런 수업에서도 비누는 이게 호불호 없이 많이 계속 꾸준히 찾는 것 중에 하나세요. 왜냐하면 만들고 내가 사용할 수 있으니까 바로 사용하고 또 소모품이잖아요. 이렇게 사용해서 없어지는 제품이에요. 탈 같은 거, 뭐 이런 거 만들면 언젠간 버리잖아요. 근데 얘는 만들어서 이렇게 바로 쓸 수 있는 소모품이기 때문에 자격증을 따고 내가 어디서 무슨 수업을 하고 싶다, 어떤 일을 하고 싶다 많이 두드려 보시고 제안서도 넣어 보시고 수업 계획안도 짜보시고 하면 출강 가능성도 많고 기회도 많이 생길 거라고 생각됩니다. 비누 판매 시에는 별도의 인증을 받아야 합니다. 이거 너무너무 기본이에요. 요새는 이제 화장품 뭐 이런 법이 강화돼서 그냥 내가 만들었다고 선물 주고 이런 게 좀 <laughs> 위험해진 거고요. 요 비누 인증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는 인증을 내주는 기관에 물어보는 게 제일 정확하세요. 비누 인증을 내주는 기관에 왜냐면 얘네가 자주 좀 바뀌는 편이에요. 캔들 같은 경우도 저희가 이제 3년, 2년마다 한 번씩 갱신을 하는데 그때마다 조금씩 좀 바뀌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비누 판매 시 별도 인증은 꼭 받으셔야 되고 인증서를 발급해주는 기관에 문의하시는 게 가장 정확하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한번 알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또 제가 비누 공예 수업으로 또 찾아뵙는데요. 많지 않은 양이지만 그래도 좀 다양하게 넣어보려고 했고, 이 부분들 저하고 같이 한번 쭉 해보시면서 또 비누의 또 재미에, 저는 비누를 만들면서 너무너무 재밌고 즐거웠거든요. 지금도 즐겁고, 그래서 그걸 같이 느끼면서 수업을 같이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또 실습 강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